나눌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 절 봉독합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반에 매와 혼을 갖고 긍휼한 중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긍휼한 중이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예, 원래는 하나님의 이름 시리즈 몇 번 더 하려고 했는데 안식 주간 보내면서 나름 기도하면서 마음 가운데에 자꾸 기도, 아, 주기도문이 더 마음에 와 닿아서 예, 고민 고민하다가 마음 주시는 대로 주기도문 시리즈를 또 힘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략 뭐 한 달 반 정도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오늘 그 첫 번째 시리즈 첫 번째 나름대로 저렇게 기도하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기도 캠페인이 유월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기도 통장 운동, 말도 많았던 탈도 많았던 예, 하반기 시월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진행할, 예, 저희 개인적으로는 우리 가족, 가족, 저희 가정에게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큰 은혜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저희 가정은 밤 아홉 시면은 꼭 예, 기도로 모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아이들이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는데 가끔씩 저와 아내가 피곤해서 예, 쓰러져 널브러져 있으면 아이들이 와가지고 아빠 기도해야지 라고 말하는 은혜도 있습니다. 예, 참 기특하죠? 예. <laughs> 특별한 형식은 없습니다. 때로는 누워서도 기도합니다. 편안하게, 아이들 편안하게. 그래서 이은이는 가끔씩 하나님 우리 오빠 지금 배가 아픈데 똥이 잘 나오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도 합니다. <laughs> 다음날 받아쓰기 시험이거나 영어 단어 시험을 보게 되면 형 또는 동생 받아쓰기 잘 보게 해달라고, 단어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아픈 곳이 있으면 당연히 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토요일에 에스피티를 같이 할 때는 우리 아이들이 꼭 기도하는 게 내일 교회에 성도님들 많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특별히 기도하는 것, 우리 미취학부는 꼭 열 명 오게 해달라고, 그래야 우리 엄마가 전도사에서 잘리지 않는다고. 예, 잘리면 이제 집에 계속 있으니까 못 노니까 전도사 해야 토요일 날도 가고 막 하는데, 예, 꼭 그래서 꼭 열 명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아직 응답은 되지 않았습니다. 아, 예. 그러던 어느 날 주성이가 기도를 하는데 기도 내용이 참 좋았습니다.
다 좋았지만 특별히 좋아서 저 아내가 크게 아멘 아멘 이렇게 하면서 막 호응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다, 다들 좋았나 봐요. 또 이제 다음 차례인 주원이가, 우리 늘 예상을 깨는 우리 주원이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성이 형의 기도가 너무 좋아 주성이 형의 기도로 대체합니다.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야, 그 상상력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우리 주원이의 잔머리는 어이가 없기도 하지만 순간의 재치가 역시 주원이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주원이의 기도에 나름 이름을 붙여봤는데 바로 이하 동문의 기도. 이하 동문의 기도. 오늘 제목도 이하 동문의 기도로 할까라고 하다가 이거는 옳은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 어쨌든 기도가 너무 좋아서 너무 은혜로워서 그래서 더 이상 더할 필요도 또 뺄 필요도 없어서 그대로 따라하고 싶은 기도, 마치 모범 정답과도 같은 기도, 이하 동문의 기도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렇게 기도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주원이도 이날 이후로는 절대 이렇게 기도할 수 없으면 제가 못하게 했습니다. 너의 기도를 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이하 동문의 기도는 아닐지라도 그대로 따라해도 되는 완벽한 기도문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따라해도, 아니 따라할 것을 가르치기 위해 알려주신 기도, 바로 오늘부터 살펴볼 주기도문. 우리 한번 주기도문을 앞에 나오겠지만 잘 보이십니까? 오늘 좀 약간 앞에, 앞에 좀 짱짱하죠? 그렇죠? 잘 보이시죠? 보시면서 한번 우리 암, 외우실 수 있는 분 외우시고 또 보실 분 보면서 한번 다 함께 주기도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시작하셨는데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상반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이렇게 기도해라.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시작을 하셨을까요? 오늘 설교 제목에서 그 이유를 살펴본 것처럼 그 이유는 이렇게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저렇게 기도하는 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방향이 아닌 잘못된 기도, 우리가 절대로 따라하지 말아야 할 기도를 하는 사람이 당시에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기도해야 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기 전에 앞서서 우리가 피해야 할 기도, 절대로 따라야, 따르면 안 되는, 따라하지 말아야 할 저렇게 기도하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유대인의 기도입니다. 유대인의 기도. 우리가 따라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기도는 유대인의 기도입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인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오 절 말씀 이렇게 전합니다. 다 함께 오 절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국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들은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즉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서서 기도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말씀 나와 있죠? 왜 그렇게 기도한다고요? 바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신학교 다닐 때 같이 다니던 같이 동기생 한 명이 어느 날 아침에 딱 등교했는데 강의실로 막 오더니 저한테 아주 막 뿌듯하면서 막 자랑스러워하면서 내가 오늘 내가 드디어 이겼다라고 하면서 막 두 손을 불끈, 불끈 치면서 저한테 막 자랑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겼어 드디어. 제가 뭘 이겼냐고, 누굴 이겼냐고 물었습니다. 당시에 열심히 있는 몇몇 신학생 중에서 저와 아내는 빼고 새벽 기도 후에 등교하기 전까지 강당에서 그러니까 한 두세 시간을 내리 기도하는 열심히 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유독 큰 목소리로 그리고 늘 가장 늦게까지 오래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날은, 그날은 자기가 그 사람보다 더 오래 기도했다면서 그렇게 이겼다고 좋아하면서 막 뛰어오는 거예요. 이 친구는 며칠 동안 그 사람을 내가 이겨보겠노라 작정을 하고 아침밥도 먹지 않고 화장실도 가지 않고 끝까지 버텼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기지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본인이 그 사람보다 자기가 더 오래 기도했다면서, 그래서 그 사람을 이겼다면서 엄청 좋아하면서 뛰어온 거였죠. 저는 그 친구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얘는 기도를 왜 한 것일까? 예. 아니 도대체 기도를 누구한테 한 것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가 그렇게 밥도 먹지 않고 화장실도 가지 않고 새벽 기도 후에 두세 시간을 강당에서 이를 악물고 버티면서, 그죠, 버틴 거죠. 어쨌든 그 친구 말의 표현은 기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데 유대인의 기도, 예, 본문에서 나온 유대인의 기도와 그 이유가 같지 않습니까? 다시 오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했다라고 나오죠. 다시 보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유대인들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기도했습니다. 나 이렇게 많이 기도한 사람이야. 나 이렇게 오래 기도하는 사람이야 라고 과시하려고, 자랑하려고, 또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려고 기도했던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 이겼다고 좋아하면서 뛰어들어온 그 친구와 전혀, 그 친구도 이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시 오 절 하반절을 보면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 것이니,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기도한 것이니, 사람이 봐주었으면, 그래서 사람이 인정해 주었으면 그 기도의 목표를 달성한 것이니 그걸로 끝이다. 그러니 너의, 너희들의 기도는 나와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기도다. 나는 너희들의 그런 기도를 듣지 않겠다, 듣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 아무리 두 시간, 세 시간 기도해도 그런 기도에는 응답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이미 상을 받았으니까. 사람을 향한 기도였기 때문에 그러한 기도에는 당연히 응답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 너 대단하다. 그래, 너 이겨서 축하한다. 한마디로 끝인 거예요. 보통 이런 유대인의 기도는 이러한 함정에 빠지기 가장 쉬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누가 이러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한 기도, 이 함정에 빠지기 가장 쉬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저와 같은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처럼 특별한 마음으로 사모하여 이 불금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그런 함정에 빠지기 가장 쉽지 않겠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실제로 한 지방의 그 장로교회 설교를 갔다가 한 교회의 은퇴 장로님의 명함을 받았는데 그 명함 프로필에는 사십 일 금식 기도 몇 회, <laughs> 사십 몇 회, 사십 일 금식 기도한 걸 명함에 박아도, 물론 대단하죠. 장로님인데 사십 일 금식 기도, 저는 삼 일만 해도 막 벌벌 떨리는데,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몇 회를 했다는 것은 어마무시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그걸 명함에 새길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명함의 새김과 동시에 그 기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무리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해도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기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 새벽 기도 나오는 권사야, 나 금요기도에 나오는 집사야 라고 대놓고 말하진 않아도 속으로 은근 자랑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대놓고는 아닐지라도 속으로 은근 판단하는 마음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저러고도 어떻게 권사야? 저러고도 어떻게 장로야? 저러고도 어떻게 목사야? 라는 판단하는 마음이 혹시나 여러분들은 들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가끔씩, 예. 그래서 그런 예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육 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라.
예, 우리도 골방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정말로 예, 나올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예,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나는 너와 달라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꾸미는 자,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골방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께 엎드리는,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길 온맘 다해 축복합니다. 우리가 절대로 따라하지 말아야 할 기도, 첫 번째는 유대인의 기도, 유대인의 기도, 사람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피해야 할 저렇게 기도하라 라는 어떠한 기도일까요? 두 번째는 바로 이방인의 기도입니다. 이방인의 기도. 사진 보여주시죠? 아시죠? 이거 어떻게 어. 네, 불교에서 오체투지라고 해서 온몸을 다 땅바닥에 대면서 절을 하는 그런 것들. 또 이 사진도 보여주시죠. 이거는 힌두교. 저분은 사십오 년 동안 저 오른손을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손이 거의 이렇게 막 꺾여 있습니다. 저 상태로 사십오 년을. 대단하지 않습니까? 힌두교 고행입니다. 고행. 예, 이슬람, 예, 무슬림들은 하루에 다섯 번 어디든지 저렇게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합니다. 예, 이것도 한번 보셨죠? 다음 사진도 티베트 불교의 마니차라고 합니다. 지나면서 통을 한번 손으로 딱 굴리면은 저기에 써있는 게 불경인데 저걸 한번 읽은 걸로 쳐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돌리기만 해도 참 쉽죠? 돌리기만 해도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아니, 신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결코 기독교 고유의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진을 통해서 본 것처럼 모든 종교는 다 각자의 신을 향해 나아갑니다. 엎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성경 말씀에도 보면 이방 종교의 대표적인 기도가 나오는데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왕기상 십팔 장의 갈멜산에서의 전투 장면. 거기 보면은 바알 선지자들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자세히 나오는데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 보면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예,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그것도 안 되니 어떻게 합니까? 벌쩍벌쩍 뛰면서 마치 무당이 춤추듯이 막 뛰는 겁니다. 그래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자 어떻게 이들이 또 기도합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팔 절 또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예, 심지어 칼과 창으로 자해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몇 번 드려서 몇 번 말씀드려서 기억하실 텐데 미신과 믿음의 차이 기억하시죠? 미신과 믿음의 차이. 금요기도자분들은 기억하셔야 되는데 다 눈을 피하고 계십니다. 미신 뭡니까? 미신. 미신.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신의 마음을 바꿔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는 것. 미신입니다. 나의 열심과 나의 정성과 나의 수고를 들여서 신의 마음을 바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 내 필요를 채우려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미신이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기도한다고 말씀을 전하는지 칠 절 제가 봉독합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중언부언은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해야, 더 간절해야, 더 매달려야, 그래야 신이 감동해서, 그래야 신이 마음을 받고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줄 것이다 기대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방인의 기도. 우리가 절대로 따라야 하지 말아야 할 기도. 나의 열심으로, 나의 수고로, 나의 정성으로 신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는 것. 그런데 우리도 자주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 정성으로, 내 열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어서 예, 내, 내 원하는 것, 내 갖고 싶은 것, 내 필요를 채우려는 그렇게 애를 쓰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가 자주 이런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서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팔 절은 다 함께 봉독합니다. 팔 절 시작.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다 아신다. 우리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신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아신다. 그러니 들어누울 필요 없다. 땡깡 부릴 필요 없다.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교회는 들어 눕는 곳이 아니라 어떤 곳이다? 엎드리는 곳이다. 교회는 들어 눕는 곳이 아니라, 땡깡 부리는 곳이 아니라 엎드리는 곳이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곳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 바로 엎드림입니다. 나의 필요를 이미 다 아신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는 최고이고 최선임을 이 엎드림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 그 한 가지가 지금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 예, 특별히 주 앞에 나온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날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길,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선의 길로, 최고의 길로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이 엎드림을 통해, 이 시간 기도를 통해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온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우리가 따라하지 말아야 할 저렇게 하는 기도, 두 번째는 이방인의 기도.
내 열심으로 내 정성으로 주 앞에 나아가 들어 눕는 기도 절대 따라하지 말아야 기도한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할까 싶긴 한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출발한 비행기가 우리 공항에 착륙했습니다. 그런데 착륙 직후 승객들이 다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인천공항에 착륙을 해야 되는데 착륙해보니 창문을 보니 인천공항이 아니라 김포공항이었던 거예요. 승객, 승객들이 승무원한테 물어봤어요. 왜 우리가 김포공항에 왔냐 물어봤더니 승무원들도 놀래가지고 여기 인천공항 아니에요? 라고 말했다라는 얼마 전에 나왔던 기사였습니다. 기도는 헬라어로 프로슈코마이입니다. 헬라어로 프로스와 유코마이가 합쳐져서, 프로스는 누구누구를 향하여, 유코마이는 요청하다, 간구하다. 이 뜻을 합치면 누구누구를 향하여 요청하다, 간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앞에 주어가 없습니다. 누구누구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기도는 예, 예, 어느 종교에나 다 있는 거다라는 말 앞서 제가 했죠. 그렇습니다. 기도라고 해서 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인천공항을 향해 출발했던 이 비행기가 엉뚱한 김포공항에 도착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시작했을지라도, 시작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시작했을지라도 그냥 무작정 그냥 열심히 하는 기도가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사람을 향한 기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더 나아가 우상을 향한 기도로 변질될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기 이전에 먼저 이렇게 기도할 것을 가르치시기 전에 먼저 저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 그 방향을 잃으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주기도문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구 절 말씀 화면 보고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방향을 결코 잃지 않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결코 사람을 향하지 않도록, 또 우리의 기도가 결코 우상을 향하지 않도록, 아무리 하나님 향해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을 통해서 들어누워서 내 수고와 열심으로 하나님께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우상을 향한 기도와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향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의 귀에 우리의 기, 기도가 들릴 수 있도록, 저렇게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는 자, 앞으로 쭉 배울 건데요. 그렇게 우리의 방향을 잃지 않음으로 인해 아버지의 응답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금요 기도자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길 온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